어? 선배님들 안녕하세요. 현지화가 너무너무 돼버린 도사남 고구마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일본에 십 년 동안 살면서 정말 이거는 정말 써보니까 좋았다라는 제품들을 이렇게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어요. 이 외에도 제가 좀 써서 좋았다 그런 제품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되도록이면 한국에는 없는 음, 물건들로만 좀 소개를 오늘 해드릴까 해요. 실질적으로 제가 지금 현재 다 쓰고 있는 제품들이고 굉장히 좀 만족하고 있는 생활 필수품이라고 해야 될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크게 세 종류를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어 근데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놈의 새끼 왜 집안인데 이렇게 자켓 입고 있나 그러실 텐데 어, 일본 집들은 많이 추워요. 온돌이 없어가지고 항상 이렇게 어, 자켓을 입고 있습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고, 그리고 또 살짝 좀 자랑 좀 하려고 어, 좀 입고 나갈. 네, 그러면 이쪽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때 누가 제가 뭐 잘생긴 얼굴도 아니고 피부도 그렇게 뭐 좋은 것도 아닌데 뭐 그렇다고 뭐 나쁜 건 아니지 또. 그래갖고 뭐 스킨 로션 뭐 쓰시냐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신 분이 계셨거든요. 여기는 이제 스킨 로션 제품 제가 쓰고 있는 것들이고, 얘네들은 강력 세정제 제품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빨래할 때 쓰는 세제예요. 썸네일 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늘 메인 어, 제품은 요거예요. 어, 이러니까 꼭 약장수 같네. 어, <laughs> 막 이렇게 물건 놓고 어, 파는 약장수 같아. 어, 약장수 아니. 얘는 제일 메인이니까 제일 마지막에 소개해 드릴게요. 어, 얘가 진짜 강력 추천입니다. 예, 별거 아닌데 어, 이게 생활의 질을 많이 바꿔줬어요. 그래서 제가 쓰는 스킨 로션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잠깐 옆에 가 있어라. 네. 그래갖고 어, 제가 얼굴에 막 크게 투자하고 그런 성격이 아니거든요. 남자가 뭐 이렇게 투자해서 뭐 하겠습니까? 그냥 대충 쳐바르면 되지. 그래가지고 어, 싼 걸로 다 써요. 저는 비싼 거 안 쓰는데, 근데 싼 건데 되도록이면 좀 싼 것 중에서도 좋은 거 쓰고 싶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가끔 보는 일본 유튜버가 있는데 그 유튜버는 이런 스킨 로션 제품만 주로 어, 소개를 해주는 유튜버예요. 그 유튜버가 어떤 분이냐면은 이런 스킨 로션을 직접 그 개발하던 분이셨어요. 대기업에서. 근데 지금은 이제 퇴사를 하고 이제 프리랜서로 유튜버로 활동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추천해 주신 거예요. 요거 메라노 씨씨라는 건데 이게 천엔 미만으로 살 수 있는 스킨 로션인데 보시면은 포장도 좀 싸구려틱하고 그렇게 좀 고급스러워 보이진 않잖아요. 그래서 저도 보긴 봤는데 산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어, 그 유튜버가 얘기를 하길 이 천엔 미만으로 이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는 얘밖에 없다 그러더라고요. 좋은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게. 그 성분이 뭐가 들어가 있냐면은 여기 시미, 일본말로 하면 시미라 그러는데 기미, 이 검게 이렇게 이제 나이 들면은 올라오는 게 있잖아요. 그 기미, 주근깨는 아니고 기미를 많이 예방을 해주는 제품 그 성분이 들어가 있대요. 어, 그 사람이 얘기를 하기를 이 시중에 나와 있는 화장품 중에 이 기미를 없애주는 제품은 없대요. 화장품 중에. 단지 예방을 해줄 뿐이지. 그래서 얘기를 한 게, 어, 이 굉장히 고급 화장품에만 들어가 있는 성분이 여기에도 들어가 있대요. 천엔 미만의 제품이. 그래서 이 강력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어, 천엔 미만의 제품을 쓸 거면은 절대 꼭 이거를 쓰는 거를 어, 자기는 개인적으로 제일 추천을 한다 그래가지고 저도 그 말 듣고 바로 이게 귀가 얇아가지고 샀죠. 그래서 쓰기 시작한 지는 한 삼 개월 정도 됐거든요. 아직까지 뭐 변화가 그렇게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좋다니까. 어, 그리고 이렇게 화장품 만들던 사람이고, 그리고 이제 성분 분석까지 해가지고 얘기를 하시니까 확실히 좀 납득이 가더라고요. 요즘에 제일 메인으로 쓰고 있는 스킨입니다. 한 삼 개월 정도 됐어요, 얘는. 그리고 요게 제가 제일 오랫동안 쓰고 있는 이제 스킨 제품 중에 하나인데, 요거 어, 코이 고쿠진이라는 거예요. 유브이 화이트 겔. 이 제품이 어, 뭐가 좋냐면, 어, 이 제품은 어, 저처럼 이렇게 남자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거 하나면 그냥 다 들어가 있어. 어, 여기에 보시면은 에스피에프 오십도 돼 있고 피에이도 이 네 개까지 돼 있거든요. 이 선크림 기능까지 다 돼 있는 거예요. 제가 얘를 사기 전까지는 아침에 요거 하나로만 딱 그냥 다 됐거든요. 이 올인원 제품이라 뭐 스킨, 로션 그런 게 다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선크림까지. 그러니까 아침에 바빠 죽겠는데 언제 그걸 다 발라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몇 년 동안 썼는데 한 이 년 정도 이것만 쓰고 있거든요. 이거 추천. 어, 선크림 기능도 들어있는데 선크림은 바르면은 좀 허연색 그런 게 많이 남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로션 같은 느낌이라 그냥 로션처럼 바르면 돼요. 근데 선크림 기능까지 같이 돼 있으니까 어, 바쁘신 어, 직장인들 한테는 이게 정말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 특히 남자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여자분들한테도 추천 가능하고, 이것도 한 천오백 엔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예. 여기 있는 것 제품은 이천 엔 넘는 게 없어요. 얘도 이 세 개는 천 엔 정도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얘만 한 천오백 엔 정도로 제가 아마존에서 구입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 근래에 쓰기 시작한 게 요거. 요거는 이제 밤에 바르는 건데, 이것도 여자분들도 추천 가능하지만, 어, 남자분들한테 추천 가능한 게 얘도 올인원 제품이에요. 이거 하나로 다 돼. 뭐 스킨, 로션, 뭐 다 수분크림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라 어, 저처럼 좀 귀찮아하고 그런 남자분들도 그렇고 여자분들한테 적극 추천. 이것도 정말 좀 좋더라고요. 다른 거에 비해 이거 하나 바르고 좀 자면 좀 덜 건조하다고 해야 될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래서 이거 하나면 되니까 여러 가지 많이 바르는 거 귀찮으신 분들은 저처럼 요거 추천드립니다. 거의 같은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얘한테는 선크림 기능이 없으니까 밤에 바릅니다. 네, 이거 추천. 이것도 그렇게 안 비싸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이거는 조금 유명한 제품이라 한국에서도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도뉴 인후람봉 이라는 제품인데 얘랑 얘랑 같은 회사예요. 근데 얘는 이제 도뉴, 두유에서 성분 추출해서 만든 건데 일본말로는 뉴에끼라 그러거든요. 어, 한국말로 하면 뭐라 그래야 되나? 수분크림이라고 해야 될까? 이 자기 직전에 바르는 거. 이걸 바르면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진짜 막 이 피부가 막 땡기고 그런 게 없어요. 그래갖고 이거를 바르기 시작한 지는 한 삼 개월 정도 됐는데 어, 되도록이면 이 수분크림을 꼭 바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안 귀찮으면 이거까지 바르고 자고, 보통은 요거만 바르고 자거든요. 근데 아, 집이 진짜 많이 좀 건조하다 싶을 때는 요거까지 바르고 자요. 확실히 근데 이걸 바르니까 아침에 얼굴 땡기고 그러진 않더라고요. 근데 남자분들도 되도록이면 다른 거는 안 발라도 되는데 이 수분크림은 꼭 발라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만큼 이게 어, 노화를 많이 늦춰준대요. 수분이 있으면 있을수록 확실히 피부는 좋다고 하니까 되도록이면 어, 더 이제 늙어지기 전에 어, 이거는 바르는 습관을 저도 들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어, 추천. 이것도 이것도 천 원 미만으로 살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다 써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니까 요거 네 가지 적극 추천이에요. 그러면 이제 스킨 로션은 끝났고 어, 요거 소개해 드릴게요. 요거는 아시는 분들 많이 아실 거야. 일본 오셔가지고 많이 사가지고 가시더라고. 카비키라라는 건데 이게 뭐냐면은 어, 욕조라든지 그런 화장실 청소할 때 많이 쓰는 건데, 거기에 보면은 막 그 곰팡이처럼 이게 검은색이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 곰, 거, 검은색 곰팡이가. 거기에다가 막 이렇게 세제 뿌려가지고 닦고 하고도 힘들잖아요. 귀찮고. 근데 요거는 그냥 뿌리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뿌리고 그 다음날 그냥 물로만 그냥 헹구면 되는데, 그래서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이게 독해가지고 어, 뿌리고 손에 살짝만 닿아도 물로 씻어도 잘 좀 이게 안 지워져요. 이 미끌미끌한 게 그만큼 좀 어, 강력해가지고 피부가 조금 약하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근데 그만큼 이게 좀 강력해요.
웬만한 그런 곰팡이라든지 그런 거는 이건 뿌리면 다 없어지니까 이거 하나면 다 되더라고요. 딴 거 살 필요 없이. 그래갖고 저는 요즘에 욕조, 욕실 청소는 요거 하나로 끝냅니다. 이름이 카비키라라는 거예요. 요거 추천. 이것도 유명해가지고 한국에서 이제 일본 오시는 분들은 선물용으로라든지 좀 많이 사가지고 가시더라고요. 다음에는 요거. 요거는 욕실, 화장실 청소하는 제품이고, 얘는 키친 청소할 때 쓰는 싱크대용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저는 이걸 어떨 때 많이 쓰냐면은 이런 락앤락 그 제품 있잖아요. 이런 통. 이런 거에 막 김치 놔두고 좀 냄새 좀 심한 거 놓으면 냄새가 잘 안 빠지잖아요. 퐁퐁으로만 하면은. 근데 이런 거를 어떻게 하냐면 저는 요걸로, 이름이 누메리토리라는 건데 얘도 얘랑 같은 회사에서 나온 거거든요. 얘를 그냥 뿌려놔요. 뿌려놓고 바로 안 씻고 그 다음날 그냥 물로 헹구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김치 담그면은 김치 때문에 이렇게 빨갛게 되잖아요. 그런 것도 다 없어지고 냄새도 싹 없어져요. 그러니까 퐁퐁을 몇 번씩 해야 돼도 안 지워지는 게 요거 하나면 되니까 요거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떨 때 쓰냐면 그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 이렇게 텀블러 보통 가지고 계시잖아요. 근데 안에 이렇게 해가지고 청소하기는 편한데 이렇게 입 주둥아리 되는 데 있잖아. 이렇게. 근데 이런 데 보면 막 이렇게 낀 것도 많고 퐁퐁이라든지 스폰지로 이렇게 청소가 힘든데 요거를 그 이런 데에 뿌려 놓거든요. 그러면은 진짜 싹 없어져요. 이 더러워진 그런 찌든 때라든지 그런 게. 그래서 요런 게 있으면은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아 좀 뭐 씻기 귀찮다는 걸 그냥 얘로 그냥 다 뿌려버려요. 저는 <laughs> 소독도 다 되니까. 그래서 어 이거 두 개는 주부님들, 주부 선배님들한테 많이 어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메인 제품들. 어 얘네들도 삶의 질을 굉장히 올려주는 제품인데, 잠깐만, 얘, 얘. 와, 얘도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 얘는 솔직히 일본 제품이 아니고 어느 나라 거더라? 아, 도이츠라고 적혀있네. 독일 거네. 어, 이거는 어떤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냐면, 이 검은색 옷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 있죠. 검은색 옷. 근데 검은색 옷이 입을 때는 멋있고 좋은데 물이 금방 빠지잖아요. 그게 살짝만 빠져도 검은색 옷은 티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이 세제가, 빨래 세제가 검은색 옷 전용으로 나온 세제예요. 그래갖고 저는 검은색 옷을 빨 때는 얘만 쓰거든요. 뭐가 좋냐면 검은색 그 옷을 빨아도 거의 검은색이 잘 안 빠져요, 색깔이. 그래서 굉장히 이게 좀 좋거든요. 그렇다고 완전히 안 빠지는 건 아닌데 일반 세제에 비해서는 확실히 그 검은색 물기가 안 빠져요, 옷이. 원 상태의 컬러로 오랫동안 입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이거 적극 추천. 요거 이름 뭐라고 그래요? 펄, 펄월이라 그러나? 페월이라 그래야 되나? 뭐 모르겠는데 일본 발음으로는 파우르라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거 일본 아마존에서 구입을 했는데 어, 굉장히 용이하게 쓰고 있습니다. 어우, 길었다. 이 오늘의 메인 디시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이게 진짜 저도 이거는 광고에서도 많이 보고 했는데 아이고 뭐 필요해 그랬거든요. 이것도 같은 세제예요. 세제인데 좀 모양이 특이하죠. 그 뭐 페브리즈처럼 위에 뭐가 달려있잖아. 이게 뭐냐면은 어, 정말 이게 편해요. 이게, 이거는 정말 써보신 분들만 체감하는 건데 어, 생활 수준을 진짜 많이 올려줬어. 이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 갖고 일반 세제 같으면은 여기에다가 어, 오 킬로그램라고 이렇게 세탁기에 뜨면은 그 오 킬로그램의 눈금만큼 맞춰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부어야 되잖아. 이렇게 하다가 막 흘리기도 하고 막 엄청 귀찮잖아. 조심하면서 하는데도 흘리잖아. 근데 얘는 그런 게 싹 없어요. 오 킬로그램 이제 만약에 빨래라면은 여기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오 킬로그램면은 네 번만 이렇게 누르라고. 이렇게 누르면은 여기에서 그냥 세제가 나오는 거야. 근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와, 이거 진짜 편해. 이때까지 어떻게 이거를 썼나 싶더라고요. 어. 근데 이거는 진짜 써본 사람만 아는 게 이거는 진짜 어, 이건 혁명인 것 같아. 저는 주부도 아니고 혼자 사는 놈이 이렇게까지 느낄 정도니까 어, 일반 그 주부님들이 이걸 쓰면은 정말 신세계가 펼쳐지실 것 같아. 근데 이게 진짜 생각하시기에 별거 아닐 것 같잖아요. 써보면은 진짜 오호 이런다니까? 이렇게 편해? 이때까지 어떻게 이런 걸 썼나 싶을 정도로 이게 편해요. 그래서 한국에 지금 이런 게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본에서도 지금 이게 굉장히 히트 쳐가지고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은 한 번도 안 쓴 사람은 있어도 한 번 써서 이거를 안 쓰는 사람들은 없을 정도로 이 용기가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든 세제보다도 실질적으로 이 용기가 너무 편해. 그래서 이게 너무 편해가지고 집안에 있는 걸 다 요거로 그냥 저는 바꾸고 싶을 정도로 확실히 편해요. 그래서 오늘 제일 메인은 어떻게 보면 세제보다는 요 용기, 세제 용기입니다. 어, 제가 한국에 있는 지인들한테 연락해가지고 혹시 한국에 이런 세제라든지 이런 게 있냐고 물어봤는데 없다고 하거든요. 빨리 이, 이런 용기 만드는 혹시 공장 사장님들이 계시면 빨리 만들라고 이거 특허 내세요. 이거는 진짜 대박 제품입니다. 한 번도 안 쓴 사람은 있어도 두 번 안 쓰는. 네, 이렇게 일본 컨텐츠로 주로 다루는 채널이니까요. 심심하신 분들은 가끔 놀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선배님들 들어십시오.